제가 이 경희대학교 축제 현장에서 캠페인을 진행하는 동안 이 콘서트장에서 커다란 음악이 나왔었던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좀 크게 느껴졌는데 계속 듣다 보니 옛날 학교를 다녔을 때 추억도 생각나고 즐겁게 음악에 어, 젖어 있을 때 제가 치고 있던 이 애플워치에서 경고 메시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높은 데시벨의 소음을 듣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을 빨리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 말을 들으니까 웃음이 나왔습니다. 아, 처음에는 분명 큰 음악 소리였고 내 귀에 해를 끼칠 수 있는 그런 높은 소음이었는데 그것을 아, 무던하게 아주 아, 좋은 것으로 이 추억에 잠겨 듣고 있는 제 모습을 보니까 약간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지금 이 시기가 이렇게 음악을 빵빵 틀어놔야만 아, 또한 음악이 들리는 대자극의 시대라는 겁니다. 이 자극은 하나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 같은 강도의 자극에는 사람들이 무뎌지기 때문에 갈수록 사람들은 어, 새로운 자극을 찾아서 강한 것을 어, 찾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매운맛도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이 매운 신라면 먹으면은 매워 죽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요즘 어떻게 그게 매운 찌개도 끕니까? 이 더 작은 가득 자극을 탐는 사람들 때문에 뭐가 나왔냐면 이제 불닭볶음, 이 다음에 핵탄두 맛, 핵폭탄 맛, 맵지오, 익스트림 볼케이노, 매운맛 비타 음료, 또 매운맛 찰떡 아이스 등 모든 것에 자극이 강한 제품들이 생겨났습니다. 왜냐? 이렇게 강한 자극이 있어야 잘 팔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블랙 프라이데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자극이 아니면 잘 움직이질 않습니다. 예전에는 이 핸드폰 바꾸는 주기가 일 년 아니면 대부분 이 년이었습니다. 왜냐? 핸드폰 모양 조금 바뀌면 그게 자극적으로 다녀와서 핸드폰을 바꿨는데 요즘은 또 이렇게 기술이 안 발전하다 보니까 핸드폰 교체 주기가 평균 삼 점 팔 년 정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핸드폰이 기술적으로 사람을 설득할 수 없던 뿐더러, 아, 그러니까, 어, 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 어, 정말 좋은 성능의 기계를 많이 팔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자극적인 문구들을 많이 펼칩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라고 세일한다고 그렇게 가-, 써서 가봤는데 막상, 어, 좀 인기가 없는 게 오십 퍼센트 세일이고 살만한 제품들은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세일이 대부분이고 이런 식으로 자극적으로 사람을 속이고 눈속임하는 세일이 많습니다. 모든 게 싸구려인 듯 대자극의 시대가 우리에게 다가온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자극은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이 본문에도 하나님이 이 주신 땅을 열두 지파의 제-, 대표자들이 약속의 땅을 정찰을 했는데 이것을 본, 어, 사람에 있어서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이 땅을 우리가 차지할 만한 땅이다라고 말했고 나머지 열 개 지파의 대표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거인이요 어, 자신들은 메뚜기 같다는 말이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아, 그들은 거인이고 자신들은 메뚜기 같다. 아무리 키가 커도 어떻게 메뚜기와 거인 정도로가 비교가 되겠습니까? 사실대로 말해서 이 열 개의 지파 대표들은 이들과 싸워 이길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자극적인 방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요즘 뭐 핵폭탄 맛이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자극적으로 말로 과대 포장을 하니까 설득하기 위해서 대자극을 주기 위해서 자신들이 메뚜기 같다, 그들은 거인이라고 아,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열 지파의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 그리고 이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반대의 의견에 있는 사람들의 입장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람을 설득하려고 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설득을 하기 위해서 사실 과장된 방법을 이야기하는 과정도 많습니다. 무엇인가 관심을 받고 세게 무언가를 내기 위해서 과장된 이야기를 많이 한다. 싸움을 했는데 한 명을 불러두고 이렇게 말을 하면 뭐라 그럽니까? 아, 저 사람이 내가 말하는 걸 들었는데 아, 욕을 하고 당장 나가라고 했다. 욕을 생욕을 했다. 근데 다른 삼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런 말은 전혀 없고 이 사, 설득을 하기 위해서 자극, 과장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자신의 설득력을 얻기 위해서 상대편에게 과도하게 없는 사실을 말하면서 이 자극하는 그런 루머를 많이 퍼뜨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악성 루머 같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 열 명의 이 지파의 대표자들이 자신들이 메뚜기 같고 그들이 거인들 같다는 그 말을 얼마나 과장을 했는지 여기 있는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아주 설득력 있게 아, 그리고 조용하게 말을 했고 여호수아는 나서지조차 않았습니다. 조용하게 설득했지만 이미 그 대자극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들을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막강한 군사력과 방화벽을 구축했기 때문에 상대가 될 수 없었던 것은 어느 정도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이 수행할 던직은 아, 단순히 이 무력으로만 그리고 힘으로만 의존하는 일상적인 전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라는 영적 전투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이 군대 대장으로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주저하거나 그러지 않고 앞으로 나갔어야 됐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 신앙생활에서 어려움을 갖지 않습니까? 아, 내가 기도는 하는데 왜 풀리는 일이 없을까? 사업은 왜 안 될까? 아, 주변에서 왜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 오히려 안 믿는 사람이 왜 왜 더 잘 될까? 그것은 여러분들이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서포트해 주시는데도 이것을 영적 정책으로 생각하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의지를 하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결코 축복해 주시도 잘 대해 주지도 않습니다. 여기 있는 열 지파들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 열 지파의 대표들은 하나님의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조금도 그 안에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신 땅을 아주 악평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들이 이집트에서 출애굽을 했다는 것 자체도, 아, 그리고 사십 년 가까이 광야에서도 죽지 않고 이렇게, 아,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었다면 결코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절대로 그러한 것을 믿지 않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사실 장대한 자들이란 그 히브리어로 두 사람의 크기의, 아, 크기의 사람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의 키, 그 정도의 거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피림은 거인이라고 했지만 어느 정도의 신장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뭐 사람의 두 키, 그러면 사람의 두 배니까 한 삼백 미터, 삼 미터 정도 되는, 아, 사람이라는 뜻인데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 네피림의 후손까지 언급을 한 정도면 이들이 얼마나 자극적인 언어를 지금 쓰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다. 이는 전쟁하기도 전에 이미 이전, 아, 정신적으로 패배를 한 자들의 연약한 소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치르기 위해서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것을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 나간다면 우리는 패배자들의 연약한 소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열 명 정탐꾼들의 보고에는 신앙적인 요소가 단 한마디도 첨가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모든 정탐 결과가 부정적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대자극의 시대에 우리가 무언가를 속고 있는 것이 아닌가. 사실 이 세상의 모든 자극이 우리를 이길 것 같지만 사실 이게 생각해보면 아무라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필요한 자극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전에 이 티비를 봤는데 그 유명한 이 크리스찬 부부가 있습니다. 아, 제가 실명 언급은, 어, 안 하겠는데 뭐 그래도 찾아보면 다 나올 수는 있는데 아무튼 그 두 부부가 싸우는데 한 명은 가수 출신이고 한 명은, 아, 또 이렇게, 어, 그, 그 똑같이 이렇게 음악을 하는 종류의 일을 했던 그 부인인데 둘이 어떻게 사랑으로 결혼을 잘했습니다.
아, 근데 남편이 그 큰 사고를 당해서 이 휠체어를 타고 불구이기 때문에 둘이 이렇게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갈등을 많이 빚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 두 분도 너무나 훌륭한 크리스찬입니다. 아, 그런데 그 아내는 뭐냐면 그 자식에게 과도할 정도로 교육을 너무 많이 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남편 되시는 분은 사실 자신은 굉장히 연예인으로서 자유스럽게 살아왔는데 왜 그렇게 아이를 키우냐 해서 두 부부가 싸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아내분이 왜 그랬겠습니까? 세상의 자극 때문이었습니다. 왜냐? 그 와이프라고 어떻게 이 아이 성경 말씀대로 양육하면서 자유롭게 키우는 거, 이거 원치 않았겠습니까? 근데 크면서 무슨 얘기가 들려옵니까? 아, 역시 옆집 사는 철수애는 뭐 학원을 하루에 다섯 개나 다닌대. 옆에 있는 칠수는 지금 뭐, 아, 원주민하고 영어 캠프를 다녀와서 외국인처럼 말을 한대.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이런 자극적인 말 때문에 어떻게 내 아이 이거 뒤떨어지면 어떡하지? 뭐 하나 더 시켜야지, 뒤처지면 안 돼야지 하면서 계속 하니까 이게 자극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크리스찬이라도 이런 외부의 자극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힘든데 이것에 대해서 벗어나는 것이 우리의 과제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가장 위험한 것은 자극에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냐면 이 교회 생활 하시는 분들이 너무 자극에만 끌려다녀서 나중에는 복음의 본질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그런 것입니다. 어떤 부분이 대표적입니까? 교회의 주적을 만드는 겁니다. 이 악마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싸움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겁니다. 비열한 신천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어떤 것입니까? 그 자신만으로는 세력을 키우기 힘드니까 기존 교회를 악마화시키는 겁니다. 기존 교회가 썩어버린 바벨론 교회라고 말을 하고 자신들이 올바른 복음을 한다. 세상에 대해서 비웃는다듯이 이러면 사람들이 공동의 주적, 자극 때문에 많은 이 신천지 사람들이 몰려드는 겁니다. 분명 우리에게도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세상에 사탄이 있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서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에게 무릎을 꿇고 떠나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평생 귀신들을 쫓는 사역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우리의 중심적인 사역은 아닙니다. 성경에 분명히 써 있습니다. 아, 고린도전서 십삼 절에도 나와 있듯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이 스게아의 일곱 아들들이 바울이 귀신 쫓는 사역을 하니까 이들이 똑같이 따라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마귀야 떠나가라. 근데 그 귀신이 쫓아내졌습니까? 오히려 비웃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자극적인 방법에 취해서는 결코 올바른 신앙도 마귀들이 무서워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질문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아, 목사님, 혹시 제가 뭐 검은 사제를 봤는데 거기에서 막 귀신 나오고 막 축기 사역하고 막 이렇게 싸우는데 이런 거 실제로 있는 일입니까? 어느 정도 사실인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 이 세상에 마귀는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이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가장 중요한데 축기 사역부터 관심을 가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하라는 보라는 성경은 안 보고 아, 매번 무슨 엑소시스트나 공포영화에 빠져들고 이상한 영적 존재에 빠져서 신앙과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아, 결과가 초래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필요한 자극에 벗어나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예수님이 당장 내 앞에서 나타났어. 위대한 기적, 죽은 사람을 살리고 아, 갑자기 아, 불구가 된 날 일으키고 세상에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면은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절대로 신앙을 얻을 수 없습니다. 왜냐? 이 하나님의 본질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과 조금도 연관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런 자극이 나타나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는커녕 몰려다니면서 더 한번 기적을 한번 행해봐라라고 그들을 계속 따라다닐 더 강한 자극을 따라 따라가는 것이 따라갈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불필요한 자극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뭐 게임에도 있지 않습니까? 뭐 십 대 악마, 뭐 십 대 천사 이런 거 들으면은 뭐 레벨화가 되는 것 같고 뭔가 대단한 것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거는 우리가 관심을 가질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높은 계급의 천사가 누구예요? 가장 악한, 아, 그리고 음란을 담당하는, 아, 또한 전쟁을 담당하는 악마는 누구예요? 막 이렇게 되면 사람의 귀는 쫑긋할 수 있지만 이게 조금 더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내용이었으면 그 성경에 뭐가 써 있겠습니까? 뭐 천사의 계급이 뭐고 악마의 계급이 뭐고 이런 악마는 이런 종류가 있고, 근데 이 성경에 루시퍼의 이름이 단 한 번이라도 언급이 되는 적이 있습니까? 이것은 이 성경 안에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에서 사실 그러한 자극거리가 멀어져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그냥 무조건 모든 일이 잘 될 거야 하고 어, 그냥 하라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한 일주일 전에 이 열매 맺는 교유, 교회 분들과 이 전도를 하는데 그들의 표정을 볼 때마다 정말 너무나 감동을 받습니다. 그분을 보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아, 이분이 세상에 물든 사람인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 이것은 뭐 제가 대단히 영적으로 발전한 사람이라서 알아보는 게 아니라 표정에서 대부분 다 나타납니다. 일단 세상에 물든 사람은 예전에 저도 그랬는데 이 교회에 가면 무섭습니다. 이 부목사나 전도사한테 맨날 야단치고 어, 교회에 대해서 욕을 하고 목사들에게 대해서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 얼굴이 얼마나 무서운지 피해 다니고 싶습니다. 저도 옛날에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냐면 그 표정이 진짜 온화합니다. 그리고 힘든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감당하며 늘 사랑의 말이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몇 번 이 교회, 열매 맺는 교회 분들과 전도를 해봤는데 그분 표정들은 이 세상 사람들의 표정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온화한 미소, 아, 이 사람에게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볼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온화한 미소를 이렇게 가지고 계셨습니다.
음.
그 미소가 얼마나 강한지 제 뇌리에서 정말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세상 사람의 표정이 아닌 사랑을 가진 그런 온화한 미소, 그런 게 어디에 나왔겠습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에서 나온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 그런 표정이 나오는 계기가 뭔지 아십니까? 이분들 매번 아, 새벽 기도를 하고 큐티를 하고 아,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은 꼭 전도를 합니다. 여러분, 이 전도하면은 어떤 건지 아십니까? 막 자극적으로 이것저것 하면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데 이 전도하면 사람들이 다 도망갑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 좋은 말씀, 하나님 말씀을 하고 조금 더 자극적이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역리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려고 하면 대부분 열이면 열, 아 열이면 열이면 아예 빵 퍼센트니까 아니고 한 백에, 백에 구십구 명은 다 도망갑니다.
어.
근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전혀 자극적이지 않은 하나님 말씀 들고 사역리를 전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그 복음을 성령님께서 주시는 분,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막 말로는 자극적인 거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까? 뭐 세상에 뭐 나쁜 것 자극적으로 우리 교회에 오면은 뭐 재밌는 거 되게 많다. 그리고 넷플릭스 드라마처럼 교회는 왜 재밌는 거 못하냐? 좀 자극적으로 가보자. 근데 이분들 그런 거 없이 열매 맺는 교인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났는지 제 눈에서 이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전도라는 것은 전혀 자극과 거리가 멉니다. 사랑으로 품어야 됩니다. 이 전도하면은 대부분 사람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절대 좋은 거로 안 봅니다. 대부분 그냥 가볍게 싫다고 하는 의사표현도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정말 막 손가락으로 이러기까지 합니다.
어,
근데 이거 하나로도 마음의 상처를 받는데 어, 어떤 사람들은 정말 얼굴 찡그리면서 저를 삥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이 처음에는 정말 너무 많이 시험을 들어서 아 그것도 진짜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사랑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사랑은 당장에는 잘 표현이 안 될지 모릅니다. 세상의 자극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작은 것으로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사랑을 그 알아줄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러한 이웃사랑을 실천하시는 분은 하나님도 당연히 사랑하게 돼 있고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사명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들에게 못할 일이 없게 만들어 주십니다. 블랙 프라이데이에 세상의 자극적인 것을 싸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사랑을 누구보다 값없이 싸게 구원을 받은 우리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이 사랑을 블랙 프라이데이처럼 퍼줘야 되는, 아, 퍼줘야 되는 그 이유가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중요한 것은 매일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도훈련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말을 전하는 것도 어, 중요합니다. 이런 것이 훈련되지 않는다면 하나님 말씀을 더 공부하는 이 공동체에 가보십시오. 어, 저희 교회도 얼마든지 열려 있으니 그러한 마음이 있으신 분들에게 저희들이 이 전도를 하면서, 어, 저, 전도를 하면서 그런 교육 교육도 훈련을 통하여서 같이 전도하는 아, 그러한 미래의 계획도 있는데 주님께서 함께 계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럼 다 같이 기도하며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